안녕, 갑 형이야. 여러분들 이번에 제가 야놀자에서 광고를 받았습니다.
야놀자 야놀자 테크놀로지.
이번에 여러분들 야놀자에서 완전히 업데이트를 해서 숙박, 레저, 맛집, 교통 등 여행의 모든 카테고리를 이 야놀자 어플 한 대 다 모아놨습니다. 그리고 요즘 코로나가 또 조금 심해져가지고 뭐 여름이지만 물놀이 같은 걸 지금 못 가고 있는데, 야놀자 들어가 보니까 갈 수 있는 레저나 이렇게 놀 수 있는 시설도 다 예약이 가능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마음만 가고 싶은 마음에 여러 가지 지역들 어떤 레저 시설들이 있는지, 어디 가서 어떻게 물놀이를 할 수 있는지 알아보던 중에 여러 가지 장바구니에 또 넣는 기능이 있어서 장바구니에 넣어놨는데 이게 또 한 번에 일괄 결제가 돼. 개편해. 코로나가 좀 다시 진정이 된다면 그게 겨울일지라도 저는 물놀이를 갈 겁니다. 자, 이번에는 물놀이는 못 가고 그냥 맛집을 다녀왔는데, 요게 또 여러분들 이 야놀자를 통해서 기가 막힌 맛집을 다녀왔습니다. 여기서 이제 또 엄청난 기능이 하나 있더라고요. 야놀자에 진짜 굉장히 편한 기능. 특히 요즘 여름 진짜 날씨가 살발해요. 너무 더워. 진짜 선을 넘어. 이렇게 덥고 갑자기 막 무슨 뭐 섬나라처럼 비가 엄청나게 쏟아지죠, 요즘 날씨. 요런 날씨에 여러분들 맛집 간다고 줄 서갖고 힘들어서 못해요. 자, 기다렸다가 여러분들 그 들어가면 여러분들 그 맛있게 먹나요? 그 더워갖고 막 아니야, 화장 다 녹아내리 아니에요. 이 야놀자 안에 있는 맛집 시스템을 이용을 하면 온라인 줄서기라는 게 있습니다. 여러분들 개쩔어요. 내가 가고 싶은 맛집이 있으면 거기에 줄서기를 눌러주면 앞에 대기팀이 몇 명인지 다 나오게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지금 온라인 줄서기를 해보니까 앞에 대기팀이 한 12팀이 있다. 그럼 뭐 카페에서 커피를 한잔 하든, 예? 뭐 백화점을 돌아다니든 일단은 좀 시원한 곳에 있다가 앞에 한두 팀 정도 남았을 때 그때 시간 맞게 거리 조절해가지고 이동을 하는 거죠. 그때 맛집을 가는 겁니다. 딱 가고 잠깐 있다가 바로 입장하실게요, 여러분들. 얼마나 좋아요. 아, 그리고 또 좋았던 거는 이게 첫 방문 때는 서비스나 할인을 해주더라고요. 그게 또 나름 개꿀이죠. 아, 스테이크덮밥. 제가 또 이번에는 현장 가서 맛집 유튜버 하시는 분들처럼 처음으로 이렇게 찍어봤는데, 자, 그럼 한번 보시죠. 야놀자의 신기능, 이 맛집 기능을 통해서 저 스테이크 덮밥을 먹으러 갈 건데요. 날씨가 지금 굉장히 덥습니다. 웨이팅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시원한 카페에서 이 야놀자의 줄서기 기능을 한번 활용을 해볼게요. 그래서 이 즐길거리, 맛집, 이렇게 줄서기가 나오는데 지역을 선택을 해줍니다. 그래서 제가 가려고 하는 홍대개미 신촌점은 웨이팅이 현재 다행히 없어서 지금 바로 방문 가능한 거고, 위에 파르나스몰점은 현재 웨이팅이 한 팀이 있죠. 이럴 때 지금 줄서기 누르고 이렇게 줄서기를 눌러줍니다. 그러면 줄서기가 완료가 되고 이렇게 이제 입장 순서가 두 번째고 한 17분에서 25분 정도 대기를 한다. 그럼 여러분들 한 20분 정도 평균 기다린다 생각을 하고 요 이제 앞에 내 순서가 오면 그때 이동을 하면 개꿀이죠. 여러분들 길면은 안 보실까봐 중요한 부분들만 담아왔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에 이 야놀자를 통해 맛집 온라인 줄서기까지 완벽한 맛집 탐험이었다. 자, 여러분들 날씨 굉장히 덥습니다. 이 무더운 날씨 파이팅 하시고요. 특히 코로나도 꼭 조심하시면서 야놀자의 이런 여행 기능들을 활용을 해서 올 여름도 행복한 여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갑바.